백악관과 민주당 지도부가 코로나 구호 조치에 대한 협상을 타결하지 못하고 있으나 미국민들에게 1200달러씩 직접 지원하고 연방 실업수당을 장기 연장하며 중소업체 무상 지원인 PPP 프로그램 등에 대해서는 합의하고 있음을 부각시키고 있어 곧 최종 접점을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백악관은 우정국 문제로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을 비롯한 하원의원들이 워싱턴에 복귀한 토요일 전격 협상 재개를 시도하며 새로운 제안까지 제시했습니다. 백악관의 마크 메도스 비서실장은 연방의사당을 방문해 전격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을 접촉하려 시도했으나 펠로시 하원의장이 우정국 문제로 다른 미팅을 갖고 있어 직접 만나지 못하자 대신 최소한의 양측이 이미 합의하고 있는 분야부터 처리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메도스 백악관 비서실장은 특히 미국민들에게 1200달러씩 직접 지원하고 확대 실업수당을 연장하며 중소업체들에 대한 PPP 프로그램의 재시행, 학교 개학 지원 등에 대해서는 합의돼 있다고 부각시켰습니다.
Let's at least pass what we all agree to. I even think that we can come up with an agreement on stimulus checks to Americans and enhanced unemployment. Those issues are not as divisive as we might think.
이에 대해 민주당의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코로나 구호 패키지를 하루속히 확정지어야 한다는 시급성을 강조하면서도 합의 부분부터 표결 처리하자는 백악관의 시도보다는 일괄 타결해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펠로시 하원의장은 백악관 비서실장은 코로나 대처에 필요한 주정부, 로컬 정부 지원, 수백만 어린이들에 대한 식료품 제공 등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고 있다며 코로나 구호 패키지에 이 방안들에 대한 합의안까지 담아 일괄 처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He didn't say anything about crushing the virus. He didn't say anything about people who are being evicted. He didn't say anything about food insecurity among millions of America's children. He didn't say anything about state and local. That's completely unacceptable.
양측의 입장이 아직 거리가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코로나 구호 패키지의 총 규모에서 타협점을 찾으면 전격 타결될 수도 있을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양측이 이미 합의한 부분의 예산을 보면 미국민 직접 지원에 4천억 달러, 연방 실업수당 연말까지 연장에 2,500억 달러, 2차 PPP 시행에 1,900억 달러, 학교 지원에 1,050억 달러, 우정국 추가 지원에 100억 달러 내지 250억 달러 등 1조 달러에 달하고 있습니다. 결국 마지막 남은 쟁점은 주정부 로컬 정부 지원인데 민주당이 9,150억 달러를 절반인 5천억 달러로 낮추고 백악관이 이를 수용하면 이번 주말에 전격 타결될 수도 있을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노동절 직후인 9월 8일 주간에 코로나 구호 패키지가 최종 확정돼 2억 명에 가까운 미국민들은 1인당 1,200달러, 4인 가정 3,400달러씩 9월 23일부터 입금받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2,800만 실직자들에게는 연방실업수당이 주당 500, 600달러로 부활돼 트럼프 행정명령에 따른 300달러를 지급받지 못했으면 8월 1일자로 소급해 연말까지 지급하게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